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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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비. 네, 이비의 피해 게임 시즌 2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에서 이브이 아르세우스는 볼 건데, 이브이 아르세우스는 약간 이브이는 갈색이고 아르세우스는 회색입니다. 차이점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내내 맞출 겁니다. 그 이브이 아르세우스는 맞출 겁니다. 네, 이름은요 뭘까요? <clears throat> 시간 타이머가 있습니다. 그게 10초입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. 정답은 이브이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얘는요? <clears throat> 아니, 이브이지. 아, 미안합니다. I'm sorry. <laughs> 미안합니다입니다. 그 뜻이. <clears throat> 이번에 볼 것은 이브이의 감정 맞추기입니다. 이 감정은 뭐인가요? 타이머는 3초입니다. 3, 2, 1, 0, 땡. 정답은 신나는입니다. 신나 보이죠 지금? 신나 보입니다. 뭐 놀이터 갔다 왔나봐요? 이상해 보이네요. <laughs> 신나는 게. <clears throat> 이놈은 뭔가요? 제가 힌트 줄게요. 아느새 뭘까요? <clears throat> 아느새예요 힌트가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! 끝입니다. 정답은 아르세우스입니다. 예, 감정은 뭘까요? 3초 드리겠습니다. 3, 2, 1, 0, 땡! 얘는 화난 것 같아 보이네요. 진짜 나빠 보이네. 나빠 보이네요. 이상해 보이네. 나빠 보이는 게 이상해 보입니다. 이제 차이점은 알겠죠? 기분이랑 지금 이름 차이점은 알겠죠? 차이점은 알겠지 당연히. 포켓몬 못 보는 사람도 있고 포켓몬 보는 사람도 있고, 그러니까 제가 이거 영상 찍은 거예요. 네. 오늘 얘기할 것은 끝났고 이제 다음에 만나요. 그러면 안녕.